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인도의 구원자. 2. 비밀 계약. 3. 한국의 국방기술이 우세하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한국 무기 이제는 개무섭다. 비록 전 세계가 과거보다는 훨씬 평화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세계 곳곳에서는 크고 작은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다시 떠오르고 있는 분쟁 지역은 바로 인도와 중국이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지고 있는데요. 두 나라의 국경 분쟁의 외국인들은 놀랍게도 한국의 무기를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은 하루 이들 동안 생겨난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풀지 못한 숙제이기도 하죠. 두 나라의 국경 분쟁은 1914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당시 인도를 식민 지배했던 영국은 동부 히말라야 산정의 맥마흔 라인에 임의로 국경선을 설정했습니다. 이 선이 인도에 유리하게 돼 있어서 중국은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면서부터 두 국가 간의 국경 분쟁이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두 국가는 1962년 전쟁까지 벌였지만 공식 국경선을 정하지 못했고 실질 통제선이라는 걸 두었는데 이 역시 확실히 정한 건 아니며 이후에도 지금까지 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국경 몽둥이 싸움을 여러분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정도로 매우 유명한 일인데요. 지난 2020년 6월경 웨이보에는 중국군 사망자 수를 알 수 있는 짤막한 글 하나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다시 되짚어보면 중국과 인도의 국경 지역에서 무려 600여 명이 무력 충돌을 벌였습니다. 이 사건은 다행히도 양측 모두 총기로 무장하지 않아 단순히 난투극이라고 불리지만 수십 명의 사망자가 나오는 비극이었습니다. 인도 육군은 자군 20명이 사망했다고 알렸고 중국 측은 앞서 말한 바와 마찬가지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후 곧바로 중국은 국경 지역에 군사력을 강화하기도 했었죠. 당시 익명의 소식통에 의하면 중국군이 접경지 100km 내 지역에 막사부터 시작해 장거리포와 로켓 시스템, 전차 및 대공 방어망 등 전방위로 군사력을 증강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중국이 상업용 위성사진에 국경 분쟁 지역에서 약 320km 떨어진 중국 커텐 공군기지에서 스텔스 전투기인 J-22대의 모습이 포착됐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인도군 역시 라다크 지역 공군기지에 프랑스에서 도입한 라팔 전투기 5대를 배치했다고 하죠. 이 외에도 중국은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를 통해 육지국경법 제정안을 통과해 올해 초부터 갈등을 빚는 국경 지역에서 무기 사용을 허용하도록 하는 법률을 제정하기도 할 정도로 인도와 중국 간의 국경 분쟁은 심화되어 왔습니다. 최근에도 불미스러운 사고가 있었죠. 2020년 난투극 이후 2년 만에 다시 한번 두 국가의 국경 지역에서 난투극이 벌어졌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인도 군 당국은 지난 9일 동북부 아루찰프라데시주의 타왕 지역에서 자국군과 중국군이 충돌했다고 밝혔습니다. 인도 현지 매체 타임스 오브 인디아는 당시의 소식통을 인용해 300, 400명의 중국군이 실질 통제선을 넘어 침범하자 인도군이 강하게 막아서면서 충돌이 발생했다며 양측 군인 일부가 골절상을 당하는 등 다쳤으며 인도군 6명이 병원으로 후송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두 나라의 분쟁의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중국이 아닌 인도의 편을 들고 있는 건 암묵적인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 중국의 힘이 커지게 되면 생기는 여러 부작용들을 전 세계인들이 이제는 완전히 깨닫게 되었고 전염병으로 인해 중국의 이미지가 더욱 안 좋아진 것도 영향을 끼치고 있죠. 그렇다 보니 인도를 응원하는 외국인들의 반응이 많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인도가 중국에 맞서 이기기 위한 여러 대안 중 하나가 바로 한국의 K9 자주포였습니다. 이미 인도 역시 한국의 K9 자주포를 수입해서 사용하는 나라 중 하나였기 때문이죠. 이제 외국인들에게 있어 K9 자주포는 최고의 성능을 가진 자주포로 이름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인도 정부 역시 중국과의 대립에 맞서기 위해 예전부터 꾸준히 한국산 자주포를 수입하고 있었죠. 인도 정부 및 국방부는 올해 초 우리 한국의 K9 자주포 바지라를 200문 추가 도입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인도 고산 지대이자 중국군 분쟁 지역인 라다크에서 배치된 이후 K9 자주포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 K9 자주포 무려 200여 대를 추가 배치하기로 했다 합니다. 실제로 인도의 K9 자주포 바지라 구매는 오직 중국과의 국경 분쟁을 위해 결정된 사안인데요. 인도와 중국군의 지난 2020년 몽둥이 난투극을 벌인 뒤 무기를 증강 배치하면서 긴장감을 높이고 있는데 그 중심에 우리 한국의 자주포가 있는 것이죠. 한국의 방산기업 한화디펜스는 2017년 처음으로 K9 자주포를 100문을 인도에 수출했습니다. 또한 올해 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K9 자주포 200문을 추가 도입하기로 인도 정부가 밝혔습니다. 그러나 지난 9월 주문량이 수정되어 이번에는 100문만 추가로 주문한다고 밝혔으며 이 100문은 인도의 구자라트주의 LT 생산시설에서 제조된다고 합니다. 인도가 이렇게 한국산 무기를 추가 도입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중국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국은 갈수록 더 강력한 도발을 하고 있고 인도군은 이에 대응하여 중국 제압용으로 K9 자주포를 배치한다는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세계에 좋은 자주포는 얼마든지 있는데 인도는 왜 이렇게 한국산 K9 자주포만 원하는 것일까요? 물론 최근에 있었던 폴란드 총알 배송도 있지만 그보다는 기본적으로 뛰어난 성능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 역시 K9 자주포는 중국에서 운용하고 있는 PCL-181 자주포보다 훨씬 뛰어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두 자주포의 성능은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가장 큰 차이는 K9 바지라는 탱크와 비슷한 궤도형이고 PCL-181은 트럭에 포대를 올린 차륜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K9 자주포 바지라는 30초 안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15초 안에 3발을 재빨리 쓸 수 있고 분당 6에서 8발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PCL-181은 분당 4에서 6발의 사격이 가능하여 K9 자주포에 밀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K9 바지라는 일문으로 일제 사격을 할 수 있는데요. 고각을 달리하여 연속 사격하는 방식으로 여러 발의 포탄이 동시에 목표를 타격하는 사격 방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무엇보다 뛰어난 점은 K9이 실전 기록에서 훨씬 앞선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K9의 경우 2010년 연평도 포격전에서 북한군의 122mm 방사포 포격을 견뎌냈습니다. 당시 연평도에 배치된 해병대 K9 자주포는 총 6문이었는데 이 중 1문은 불발탄 처리 문제로 정비를 받고 있었죠. 나머지 5문 가운데 2문이 방사포탄에 일부 피해를 입었는데 1문은 골장 수리를 끝내고 반격에 나섰습니다. 또한 해병대의 K9 4문으로 북한군에 엄청난 타격을 입히며 K9 자주포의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2019년에는 인도가 파키스탄과 국경 분쟁에 K9 바지라를 동원하여 파키스탄의 SH-15와 상대했는데 SH-15는 PCL-181의 수출형입니다. 물론 정확한 정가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인도는 K9 바지라에 대한 만족도가 뛰어나 이번 추가 수출을 결정하게 된 것이죠. 이에 박찬준 한국국방안보포럼 위원은 PCL-181이 먼저 공격한다고 해도 방어력이 더 뛰어난 K9 바지라가 이를 견뎌내고 반격에 나설 가능성이 크다. K9 바지라가 PCL-181을 압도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물론 실제 대결에서는 어떻게 이뤄질지 모르겠지만 객관적 성능 차이가 이만큼 나는 만큼 외국인들 역시 이번 인도의 K9 자주포 수입 결정은 아주 탁월했다고 말하는데요. 지금부터 관련 해외 반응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무기를 수입하는 이유는 뻔하지 않습니까? 성능이 입증되었고 그만큼 좋으니까 사는 거죠. K9 자주포는 이미 성능이 입증되었습니다. 저렇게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을 다 알고 한국 무기를 구입하지 않는다는 건 사실상 멍청한 짓이나 다름없습니다. 더군다나 국경이 위험한 상황이라면 더더욱 말입니다. K9 자주포의 성능은 전 세계가 말해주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번에 폴란드가 어쩌면 K9 자주포의 뛰어난 성능을 증명할지 모르겠다. 폴란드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거든. 대체 한국과 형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 우리나라도 한국 자주포와 전차를 수입하려고 하는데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것보다 걱정되는 건 제발 윗사람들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 PZH-2000을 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야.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인도가 K9 자주포를 구입한 전 잘한 짓이다. 하지만 과연 장기적으로 봤을 때 K9 자주포가 독일이나 미국 무기를 대체할 수 있까? 전대 그럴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다. 그러니 처음부터 선택을 잘했으면 좋겠어. 인도와 한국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한국 무기를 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한국은 로비를 했을 게 뻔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한국 무기를 살 이유는 어디에도 없거든요. 한국 무기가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과연 중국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그건 사실 미지수 아닌가? 중국은 미국의 견출 만큼 강한 나라로 알고 있거든. 너희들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중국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그리고 한국 무기는 저평가되지도 않았어. 한국 무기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뛰어나. 미국도 인정했는데 너희들이 뭔데 아무렇게나 말하는 건지 난 이해할 수가 없다. K9 자주포를 운용하는 국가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한국 무기의 뛰어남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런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중국인이나 일본인이겠죠? 그들은 역사적으로 한국을 싫어하니까요. 왜 많은 국가들이 중국이 강하지만 중국 무기를 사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모르는 것 같아. 기본적으로 중국 무기는 신뢰가 없어. 언제 오발탄이 벌어질지 모른다. 그리고 무기 안에 뭐가 들었을지 어떻게 알아? 내 생각에는 그것보다 중국 무기를 사지 않는 이유는 전차를 샀는데 장난감이 올지도 모르잖아. 퀄 믿고 사겠냐고. 장난감이면 그나마 다행 아닐까? 무기를 샀는데 휴지가 온다든지 벽돌이 온다든지 하면 어쩔 거야? 귀를 닫고 눈을 감은 중국을 감당할 수 있는 국가는 세계에 몇 없을 거야. 인도도 미국과 전면 중단하고 한국과 협력. 인도가 파격적인 결단을 내리면서 한국은 초대박이 나고 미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바이든은 세계 무기 수입 1위 인도에 미국산 무기 판매를 늘리기 위해 지난 수년 동안 엄청난 공을 들여왔는데요. 미국 대통령 선거만큼이나 중요한 중간 선거를 한 달도 채 남기지 않은 지금 상황에서 갑자기 인도가 미국과 거래를 전면 중단하고 한국에 올인하겠다는 폭탄 발표를 하면서 바이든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도대체 왜 갑자기 인도가 이렇게 파격적인 결단을 내렸는지. 현재 인도에서 한국과 관련 너무나도 놀라운 신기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놀라운 소식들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기를 수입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도 영국도 프랑스도 중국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바로 인도입니다. 인도가 매년 수입하고 있는 무기 규모는 미국의 5배, 중국의 2배 이상에 육박할 정도로 엄청난 규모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이 점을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최근 40년 만에 최악의 위기를 맞이한 미국 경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장기간 높은 수치를 유지하면서 미국의 중앙은행은 매번 회의 때마다 충격적인 수준으로 금리를 올리고 있고, 이 때문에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미국을 따라서 금리를 같이 큰 폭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높은 대출이자 때문에 아무도 은행에서 돈을 빌려 집을 사려 하지 않자 부동산 가격은 폭락하고 있고 기업들은 투자를 빠르게 줄이거나 완전히 철회하고 있습니다. 이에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너무나도 무서운 경제 위기를 경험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때 무리하게 돈을 풀고 제대로 된 선제적 조치를 취하지 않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현재 비난 대상 1순위입니다. 이에 바이든의 지지율은 끝을 모르고 폭락하고 있는데요. 다음 달 초에 열리는 미국 중간선거에서 미국 민주당이 공화당에 참패할 경우 바이든의 정치 인생은 끝이 나버릴 수 있습니다. 이에 바이든은 마지막 비장의 카드로 미국산 무기를 많이 판매하여 이를 선거 홍보 전략으로 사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국 대통령의 세일즈 외교로 미국산 무기가 많이 팔릴 경우 지지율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바이든도 이를 하려는 것이죠. 이를 위해 실제로 바이든은 인도 총리와 직접 만나서 인도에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 고위 당국자를 인용해 미국이 인도에 5억 달러 약 7천억 원 규모의 군사금융 지원에 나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가 다른 나라와 무기 거래를 끊고 미국산 무기를 대규모로 사도록 7천억 원의 금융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인데요. 미국 고위 당국자는 미국이 인도에 신뢰할 만한 파트너로 여겨졌으면 좋겠다. 인도 나렌드라 모디 정부에 필요한 물품을 모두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토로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파격적인 제안에 인도도 실제로 미국산 무기를 대규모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인도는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사려고 했던 무기들을 모두 취소해버리더니 미국과 대규모 무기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놀랍게도 바이든의 지지율은 9%포인트나 급등했습니다. 세계 무기 수입 1위인 인도와 대규모 무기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이 가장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흘러가면 바이든은 너무나 순탄하게 다음 달 중간선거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고 그가 서명한 한국차별법도 굳이 고쳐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 때문에 대이변이 만들어졌습니다. 미국산 무기에 올인하려 했던 인도가 미국을 버리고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 규모가 너무 커서 인도가 미국산 무기를 사실상 거의 구매하지 않고 국방 예산 대부분을 한국산 무기를 사는데 쓸 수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바이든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인도 정규군은 육군 120만 명, 공군 14만 명, 해군 7만 명으로 총 141만 명. 매년 육군에 지출하는 비용은 30조 원, 해군 10조 원, 공군 15조 원에 육박합니다. 인접국인 파키스탄, 그리고 중국과 잦은 무력 충돌 때문에 인도는 해마다 큰 폭으로 국방 예산을 늘려왔습니다. 그런데 미국산 무기를 아무리 사도 가격만 높고 가성비가 떨어져 인도의 상황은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자 세계에서 가성비가 가장 높은 한국산 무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인도가 한국산 K9 자주포를 200문 추가로 도입했다는 소식은 이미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한국산 K9 전차로 중국산 전차를 사용한 파키스탄을 초토화시켰다는 소식도 이미 많이 알려졌는데요. 자, 그런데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무려 10조 원에 육박하는 인도 잠수함 프로젝트에서 한국이 선택됐습니다. 인도는 수중에서 오랜 기간 작전할 수 있는 공기분류 추진 Air Independent Propulsion AIP 시스템을 탑재한 잠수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잠수함 기술의 최신 트렌드인 리튬이온 배터리 기반의 AIP 잠수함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도는 잠수함 6척을 건조하는 비용으로 10조 원을 주겠다고 했고 사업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 프랑스, 독일, 스페인, 러시아, 미국 그리고 한국이 수주에 참여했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최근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나서 인도에 6천억 원의 금융 지원까지 약속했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이 수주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인도가 선택한 것은 미국이 아닌 한국 대우조선해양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을 개량한 디메이 3000 모델. 해군 전문 매체 네이벌 뉴스는 지난 14일 대우조선해양의 디메이 3000 모델이 균형 잡히고 꽤 능력 있는 잠수함이라고 평가한 전문가인 하이 서튼의 분석 기사를 전했습니다. 서튼은 인도 PT-75리터 사업에 4개 경쟁자가 있다면서 프랑스 바라쿠다, 한국 댐스 3000, 스페인 S80 플러스, 러시아 아무르 급이라고 전했는데요. 서튼은 4가지 경쟁 모델의 장단점을 열거하면서 디메이 3000이 균형이 잡히고 능력이 아주 뛰어난 잠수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서튼은 한국은 잠수함에 리튬 기반 배터리 기술을 적용하는 경쟁에서 가장 앞서 있다면서 이 기술은 잠수함의 배터리 잠항 지속시간을 연장하는 만큼 인도 해군에게는 매력이 있을 것이며 AIP의 중요성을 낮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특히 경쟁 모델에 대한 가장 큰 차별점으로 6 내지 10기의 VLS를 꼽았습니다. 그는 한국 해군은 여기에 현무사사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잠수함을 구매하는 인도가 갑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인도의 잠수함을 팔려는 경쟁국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한 일인데요. 인도가 한국을 선택한 이후 놀랍게도 인도와 한국의 갑을 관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한국의 대우조선해양이 인도의 사업성이 낮아 입찰 포기하겠다라는 폭탄 발표를 하자 인도는 한국의 한국산 잠수함 말고는 다른 대안이 없다며 제발 계약을 포기하지 말아달라고 간곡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각에서는 기존에 7조 원을 제시했던 인도가 한국에 10조 원까지도 줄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무려 3조 원이나 더 주고서라도 한국산을 사려고 하는 것은 이제는 잠수함조차 한국산이 미국산과 프랑스산을 뛰어넘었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단순히 무기만 팔아넘기고 모든 책임을 끝내는 미국이나 프랑스 등과는 달리 현지 국가들의 상황에 맞춰 부담스러울 정도로 친절한 사후관리를 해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의 한화는 인도와 계약에서 포 100량 중 90량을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해 인도의 방위산업 육성에 동참하는 식으로 인도 정부와 신뢰를 구축하려 했습니다. 인도 현지인들을 고용해 인도 경제 성장에 이바지하는 동시에 기본적인 무기 기술을 전수해줌으로써 인도의 무기 생산 자립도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매체들은 이러한 한국의 폭발적인 성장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일본 주간지 다이아몬드는 한화의 K9 자주포 판매 전략이 과거 삼성과 LG가 과감한 투자와 현지화 마케팅 전략 등으로 일본 가전 반도체 기업들을 앞질러 세계 시장을 석권한 전략과 매우 비슷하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한국이 초대박 행진을 이어가는 동안 무려 8년 동안 일본은 고작 수출을 한 것만 따냈다며 방위산업에서도 일본이 한국에 처참하게 패했다고 전했습니다. 세계 무기 수입 1위인 인도가 이렇게 한국에 올인하기 시작하면서 한국의 방산 수출은 놀라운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국가별 무기 수출 동향을 보시면 러시아와 중국, 독일, 영국은 폭락했습니다. 특히 영국의 경우 무려 41%나 감소했는데요. 무기 수출 최강국이라 불리는 미국도 겨우 14% 성장하는데 그친 반면 한국의 무기 수출은 무려 177% 성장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기록인데요. 한국을 방문한 CNN 기자는 최근 실적에서 소위 K방산을 내세운 한국 방위산업이 이미 방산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라며